예, 안녕하세요. 그럼 우리 요한복음 11장 그 두 번째 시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공부한 게 뭐였었어요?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던 나사로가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나사로의 그 누이들인 마르다 마리아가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 좀 빨리 와서 고쳐주세요 이렇게 부탁을 했지만 예수님이 이상하게도 빨리 가시지 않고 오히려 갈릴리에 더 오랫동안 머무셨죠. 그리고 마침내 이틀 동안 더 유하신 다음에 드디어 이제 제자들에게 자, 나사로에게 가자 이렇게 말씀하셨었어요. 그때 제자들은 뭐라 그랬냐면은 거기 또 가냐고 막 반대했죠. 거기 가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자기를 죽일 것 같으니까 거기 뭐하러 또 가십니까? 우리 가면 안 됩니다라고 강하게 반대했던 내용까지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 내용 우리가 보도록 할게요. 9절 보겠습니다. Jesus answered. 자, anyone who walks in the daytime will not stumble, for they see by this world's light. 자, anyone, 누구든지. 자, daytime은 낮입니다. 낮에 걸어가는 사람은 stumble 하지 않을 거래요. 우리 stumble이 뭐예요? 어떤 실족하는 거죠. 발에 걸려 넘어지는 겁니다. 발이 걸려서. 그러니까 낮에 걸어가는 사람은 절대 발에 걸려 넘어지지 않을 거다. 실족하지 않을 거래요. 왜 그렇습니까? For, 왜냐하면 그들이 보기 때문에. 이 세상의 빛을 보기 때문에. 그렇죠? 환한 대낮에 걸어갈 때는 뭐 앞에 무슨 돌이 있는지 우리가 보이기 때문에 실족하지가 않습니다. 자, 근데 10절 보시면 It is when a person walks at night that they stumble. 자, 그것이 언제라고요? 사람이 밤에 걸을 때랍니다. 언제? That they stumble. 그들이 이제 실족할 때, 넘어질 때는 바로 밤에 걸을 때래요. 왜냐하면 they have no light. 빛이 없기 때문에. 즉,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즉, 예수님과 함께 걸어갈 때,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 때에는 절대 실족할 일이 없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빛이시거든요. 그러나 예수님과 함께 있지 않을 때에는 걸려 넘어서 실족을 하고 실패를 한다는 어떤 그런 말씀을 해주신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stumble은 되게 중요한 단어입니다. 우리가 실족하다, 걸려 넘어지다는 뜻인데 특히 일반 생활 영어에서는 이 stumble over랑 같이 많이 쓰입니다. 바로 뭐냐면 어디 어디에 걸려 넘어지다 그러면 할 때 stumble over 하시면 돼요. 자, 참고로 이 trip over란 말도 이것도 같이 많이 쓰이는 표현입니다. 두 가지 다 stumble over 혹은 trip over가 다 어디 어디에 걸려 넘어지다 그 뜻이에요. 예문을 보실까요? I stumbled over a rock. 그죠? rock은 바위니까 나는 바위 위에 어떤 발이 걸려서 넘어졌다 그 뜻입니다. 밑에는요. Someone will trip over that cable. 자, 누군가가 저 케이블, 뭐 전선줄 같은 거겠죠? 거기에 걸려 넘어질 거야. 이렇게 stumble over, 그다음에 trip over, 어디에 걸려 넘어지다. 중요한 표현이니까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에게 무슨 말씀이냐면 제자들이 지금 그 유대 종교자들이 무서워서 예루살렘에 가는 걸 꺼릴 때 걱정하지 말라는 거죠. 나와 함께 걸어가면 절대 너희들 문제 없다. 이렇게 말씀하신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리고선 11절에 After he had said this, he went on to tell them. 자, 이 말씀을 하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우리 영어로 go on to란 단어가 뭐냐 하면은 계속해서 뭐뭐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went on to tell이니까 계속해서 말했다 그 뜻이죠. 그러니까 이 말씀하신 다음에 계속해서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Our friend Lazarus has fallen asleep. 자, 우리 친구 나사로가, 우리 fall asleep 하면 잠들다, 뭐 잠에 빠지다 그 뜻이죠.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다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But I am going there to wake him up. 그러나 내가 거기 갈 거다. 뭐 하기 위해서요? Wake him up. 그를 깨우기 위해서 내가 글로 갈 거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go on to란 표현, 그래서 go on to say나 go on to tell 하면은 계속해서 뭐뭐라고 말하다 그 뜻입니다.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예를 들어서 He went on to say that he was planning to visit the White House. 자, 그는 계속해서 말했죠. 뭐라고요? 그가 우리 White House 하면 미국의 백악관이잖아요. 백악관을 방문할 계획이라고 계속해서 말했다. 이렇게 계속해서 말을 할 때 이런 표현 쓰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예수님께서 지금 드디어 나사로가 잠들었다는 말씀하세요. 성경에서는 보통 사람이 죽었을 때, 특히 믿는 사람이 죽었을 때 그를 갖다가 잠들었다는 표현을 상당히 많이 씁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시 깨어났기 때문이죠. 이게 믿음 안에서 죽은 사람은 다시 부활하고 다시 깨어날 거기 때문에 성경에서는 그런 사람들을 잠들었다는 표현을 되게 많이 써요. 그러나 불신자들에겐 쓰지 않습니다. 믿는 사람들에겐 쓰는 표현이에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나사로가 잠들었다, 즉 나사로가 죽었다는 말씀을 지금 은유적으로 말씀하신 거죠. 그렇게 얘기했더니 12절에 His disciples replied, Lord, if he sleeps, he will get better. 제자들이 뭐라 그랬어요? 응답하기를 주여, 만일 그가 잠들었으면 그가, 우리 get better 하면 더 좋아지다는 뜻이죠. 상태가, 즉 더 건강해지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주여, 만약 잠들었으면 뭐 좋아지겠네요. 지금 무슨 말입니까? 잠들었으면 우리 굳이 갈 필요 없잖아요. 뭐 알아서 좋아지겠네요. 즉 제자들은 예루살렘 계속 가기 싫은 거예요. 가면 무서우니까 돌 맞아 죽을까 봐 계속 안 가려고 그러니까 자꾸 아이고 잠들었으면 우리가 갈 필요 없겠네요. 이렇게 얘기한 것이죠. 자, 그래서 13절에 Jesus had been speaking of his death, but his disciples thought he meant natural sleep. 자, 우리 예수님께서 had been speaking, 그의 death, 죽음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잠들었다는 표현은 죽었다는 거였던 성경적인 표현입니다. 그러나 그의 제자들은 생각하기를 그가 natural sleep이니까 자연적인 잠이죠. 진짜 잠자는 거. 이제 그걸 의미한 것으로 제자들은 생각한 것이죠.
자, 그랬더니 14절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So then he told them plainly. 우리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래서 따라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plainly란 말은 분명하게 쉽게 뭐 그 뜻이죠. 이제 있는 그대로 그대로 솔직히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Lazarus is dead. 나사로가 죽었다라고 이제 분명히 말씀하세요. 그리고서는 And for your sake I am glad I was not there so that you may believe. 자, 우리 sake란 말은 누구누구 목, 누구누구 때문이라는 뜻이니까 for your sake란 말은요, 너희들 때문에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나사로가 죽었는데 너희들로 인해서, 너희들 때문에 I am glad, 내가 기쁘대요. 예수님이 기쁘시답니다. 왜요? 내가 I was not there. 거기는 나사로가 죽은 장소겠죠. 그 나사로가 죽은 곳에 내가 있지 않은 것을 기뻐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누구 때문에요? 제자들 너희들 때문에. 왜요? So that you may believe, 너희들이 믿도록 하기 위해서. 즉 예수님께서는 그 나사로가 이 죽은 그곳에 있지 아니한 것. 그러니까 나사로가 이미 죽어 있는 상태에서 그곳에 가셔서 제자들이 뭔가를 믿게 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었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오히려 나사로가 지금 죽어 있지만 그것에 인해서 오히려 기뻐하신다고. 왜냐하면 그들에게 부활의 믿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기뻐한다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에게 부활의 믿음이 너무나 필요했죠. 그래서 but let us go to him. 그러나 자, 우리 이제 그에게로 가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자꾸 예루살렘에 가자 그러세요. 유다로다가. 자, 그랬더니 제자들이 참다 참다 못 가기 싫은 제자들 중에서 then Thomas, 이 도마죠. 도마가, 자, 뭐 디두모라고도 알려진 도마가 said to the rest of the disciples. 우리 영어로 우리가 rest of가 되면 항상 뜻이 뭐냐면 나머지라는 뜻입니다. rest가 뭐 쉬단 뜻도 있고 휴식도 있지만은 of랑 연결될 때 rest of는 무조건 나머지란 뜻이에요. 그 나머지 제자들에게 도마가 말했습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Let us also go. 자, 우리도 가자. 우리도 혹시 가자. 왜요? That we may die with him. 그래서 him은 예수님이시죠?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같이 죽으러 가자. <laughs> 이렇게 도마가, 아, 이제 도마가 막 짜증이 난 거예요. 예수님 자꾸 가자 그러니까 에이, 까짓 거 뭐 그래 가자. 같이 가서 죽자. 우리 예수님과 같이 함께 죽자. <laughs> 이렇게 도마가 제자들에게 막 선동한 겁니다. 어떻게 용감해 보이죠. 그렇죠? 그러나 이런 도마의 어떤 그런 상태는 바로 뭐냐 하면 부활 신앙이 없는, 부활의 믿음이 없는 사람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어떤 뭐랄까요, 정신적이나 의지력입니다. 그죠? 부활 믿지 않는 사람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경지예요. 그러나 그 이상의 한계는 극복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죽는 걸 끝으로 알고 있잖아요.
즉 현재 제자들의 상태가 어때요? 이들은 지금 부활의 믿음이 없었습니다. 아, 죽으면 끝이다. 죽으면 어떡해? 이런 죽음에 대한 불안한 시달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바로 그런 그들을 위해서도 이 부활의 믿음은 절대적으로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걸 또 그들에게 체험하게 하기 위해서 제자들을 나사로가 죽은 곳으로 데려가시고자 하신 것이죠. 즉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죽음을 통해서 나사로와 마르다와 마리아의 가족들에게 부활의 믿음을 주신 것뿐만 아니라 누구에게도요? 이 제자들에게도 역시 아주 큰 부활의 믿음을 주시고자 주님께서 계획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사로를 빨리 살려주시지 않으신 거예요. 그것이 예수님의 어떤 큰, 큰 그림이었습니다. 자, 어쨌든 예수님께서 결국 떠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지만은 그 갈릴리에서 그 베다니까지는 상당히 먼 거리였었죠. 적어도 빨리 가도 3일이 걸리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먼 길을 며칠을 걸려서 가셨습니다. 자, 어떻게 됐을까? 17절에요. 자, on his arrival, Jesus found that Lazarus had already been in the tomb for 4 days. 자, 우리 on 플러스 명사가 되면 뭐뭐 한 직후의 그 뜻이죠. 뭐뭐 하자마자, 즉 그가 도착하자마자, 도착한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found, 발견하셨습니다. 뭐를요? 나사로가 had already been, 이미 있었어요. 어디에요? tomb은 무덤이잖아요. 무덤에 나흘 동안이나 있었다는 사실을 이미 발견하셨어요. 즉 나사로가 이미 죽은 지 나흘이 이 4일이나 지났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나사로에게 이제 아무런 소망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그전에도 물론 죽은 사람을 살리셨지만은 다 당일날 살리셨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어때요? 이미 나흘이나 지난 상태이기 때문에 또 우리 뒤에 보면 나오지만은 이미 살이 썩어서 부패하고 있는, 도저히 이거는 가능성이 1%도 없는 완전 절대적인 절명에 어떤 부활의 어떤 소망이 전혀 없는 그런 최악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때까지 주님께서 기다리신 거죠. 자, 그래서 20절에 When Martha heard that Jesus was coming, she went out to meet him. But Mary stayed at home. 자, 마르다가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그녀가 went out, 밖으로 나갔습니다. 왜요? 주님을 meet, 만나기 위해서. 그러니까 마르다는 예수님 오신다는 소문을 듣고 예수님 만나러 이렇게 밖으로 나갔어요. 그렇지만 마리아는 집에 머물렀습니다. 자, 왜 그랬을까요? 아마 마리아가 더 섭섭했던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빨리 오시지 않은 거에 대해서 마르다도 섭섭해하지만 마리아는 더 많이 삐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어떤 마중까지 나오지 않고 집에 그냥 머물러 있는 그런 모습을 알 수가 있죠. 자, 우리 참고로 우리가 마중이라는 단어 좀 살펴볼까요? 마중은 당연히 meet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럼 마중의 반대말이 뭐냐면 배웅이잖아요. 남 가는 걸 보는 거 영어로 어떻게 표현해 주냐면 see off라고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off는 떨어져 나가는 거죠. 떨어져 나가는 것을 보는 겁니다.
예문을 보실까요? He went to the station to see her off. 그가 역에 갔어요. 왜요? See her off. 그녀가 가는 것을 배웅하기 위해서. 이렇게 see 누구누구 off 하시면은 누구를 배웅하다는 뜻입니다. 아, 참고로 see out이라는 말도 많이 써요. 이것은 뭐냐면요, 밖에 나가는 길을 안내주다는 뜻입니다. 밖에 나가는 길을 이렇게 보여주다, 안내해주다. 자, 예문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My secretary will see you out. 내 비서가 당신이 나가는 길을 안내해 줄 겁니다. 뭐 사무실 같은 데서 그렇죠? 누가 이제 자, 나가는 길을 이렇게 안내해 줄 때 그때 바로 see out이라는 말 쓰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마르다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만나고서 무슨 말을 했냐면 Lord, 주여 라고 예수님께 말하고는 If you had been here, my brother would not have died. 자, 만일 주님이 여기 계셨다면, 우리 가정법 과거 완료 문장이죠. If plus had pp니까 과거 사실입니다. 즉, 당신이 주님이 이곳에 있었더라면 나의 오빠가 would not have died. 죽지 않았을 텐데 라고 예수님께 말씀하세요. 즉, 예수님께서 여기만 빨리 계셨더라면 우리 오빠가 죽지 않았을 텐데 왜 이제 오셨어요? 라고 지금 불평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말 속에 어떤 마르다의 한계가 나와 있죠. 어떤 한계일까요? 그러니까 즉 나사로가 죽기 직전이었다면 예수님께서 하실 수가 있어요. 뭔가 갖다가. 그렇지만 이미 죽었기 때문에 이제는 예수님도 아무것도 하실 수가 없다라는 그런 뜻이 여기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즉 마르다의 생각 속에서는 살아있었던 게 정말 아무리 중병이라도 숨이 까딱까딱 붙어있을 때는 주님께서 살리실 수 있지만은 일단 죽은 뒤에는 예수님도 어쩔 수가 없다라는 그런 한계적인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그렇죠? 그리고서는 이제 But I know, 그렇지만 나는 아는데 even now, 심지어 지금도 하나님께서 God will give you whatever you ask. 주님이 어떤 ask, 요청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이것은 믿음은 아니고 그냥 미안하니까 갖다 붙인 어떤 예의상한 말 같아요. 그때 23절에 Jesus said to her, 예수님께서 그 마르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Your brother will rise again. 네 오빠가 다시 rise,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놀라운 말씀이죠. 나사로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말씀하셨더니 마르다가 뭐라고 대답했냐면요. I know he will rise again in the resurrection at the last day라고 말하죠. 나도 안돼요. 뭐랍니까? 그가 rise again, 다시 살아날 것을 안됩니다. 그런데 in the resurrection, 부활을 통해서 언제 살아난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At the last day예요. 즉 나중에 마지막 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살아날 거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마르다는 나중에 언젠가 미래에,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믿음이었거든요. 유대인들도 부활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의 때가 오게 되면 먼 미래에 그때는 하나님께서 죽은 사람을 살리실 거라는 믿음이 있었죠. 바로 그때 저 까마득한 미래에 아마 나사로가 살아날 겁니다. 그건 나도 믿습니다라고 마르다가 얘기한 겁니다. 여기서 바로 마르다의 믿음의 한계를 또 알 수가 있죠. 즉 마르다는 부활을 믿긴 믿었어요. 그러나 미래적인 부활이었습니다. 현재 부활이 아니었어요. 현재 예수님께서 그를 살릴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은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도 어쩔 수 없다. 지금은 안 된다. 나중엔 되지만 안 된다. 그런 어떤 한계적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신앙이 없는 사람의 어떤 삶이에요. 그러니까 부활신앙이 없는 사람은 부활에 대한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권능을 갖지 못합니다. 뭐 나중에 어떻게 되겠지. 그것은 부활신앙 같지만 사실 부활신앙이 아니죠. 진짜 부활신앙은 바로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것입니다. 언제든 주님께서 살릴 수 있고 주님께서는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어떤 그런 분명한 믿음을 갖는 것이 진정한 부활신앙이죠. 바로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을 마르다에게 해주십니다. 25절 보겠습니다. Jesus said to her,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I am the resurrection and the life. 자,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I am, 우리 요한복음 나오는 7가지 I am 중에 하나입니다. 나는 뭐라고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라고 주님께서 자기 자신을 말씀하십니다. 바로 믿음 없는 마르다에게 내 예수님이 바로 부활과 생명의 근원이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신 것이에요. 자, 그리고서는 The one who believes in me will live. The one, 어떤 사람입니까? 나를 믿는 사람은 will live. 다 살 거래요. 그런데 even though they die. Even though, 비록 그들이 죽는다 하더라도 살 것이다 라고 놀라운 말씀하십니다. 또 하나, and whoever lives by believing in me will never die. 자, whoever, 누구든지 lives, 사는 사람인데 by, 뭐에 의해서요? 나를 믿음으로써 사는 사람은, 즉 나를 믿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Will never die. 결코 죽지 않을 것이라 말씀하세요. 두 가지 말씀하시죠. 하나는 뭐예요? 나를 믿는 사람은 비록 죽어도 살 거다. 또 하나가 나를 믿는 사람은 또 가는 결코 죽지 않을 거란 말씀하십니다. 어떤 뜻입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비록 죽는다 하더라도 다시 부활한다는 것이죠. 또한 현재 예수님을 믿고 사는 사람은 결코 죽지 않는다. 이건 무슨 의미겠습니까? 비록 죽는다 하더라도 그 영혼은, 그죠? 그 영혼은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산다는 것이죠. 그죠? 그걸 얘기해 주는 거니까 결코 우리 믿음 안에서 주님을 믿는 사람은 죽음이란 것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믿는 그 순간 사망에서 생명으로 이게 삶이 바뀌게 돼요. 그래서 주님 안에서 결코 주님과 단절이 있지 않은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놀라운 말씀이죠.
그리고서는 Do you believe this? 네가 이것을 믿느냐라고 말씀하세요. 참 정말 정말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소망을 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십니다. 자, 우리 세상 살아가면 우리 사람들 가장 슬프게 하는 것이 뭐예요? 사람과 영원한 이별이잖아요. 죽음으로 인한 이별. 그걸 인해 얼마나 많은 아픔을 갖고 또 상처 갖고 살아갑니까? 그러나 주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런 아픔이 이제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부활이요 생명이시기 때문에 그를 믿는 사람은 결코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을 누린다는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말씀 예수님께서 지금 마르다에게 하신 것이죠. 그렇죠? 자, 그때 이제 마르다가 어떤 반응을 하고 또 예수님께서 구체적으로 그 나사로를 어떻게 살리셨는지 거기에 대한 내용도 우리가 다음 주에 보도록 하겠습니다.